여러분, 감사합니다. 드디어, 저번에 이제 한 명만 더 들으면 20명입니다. 라고 나왔었잖아요. 근데 19명에서 18명이 됐다가 그 다음 다시 19명이 되었어요. 근데 20명이 되었습니다. 드디어 20명이 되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근데 방금 제 친구가 카톡이 왔는데 구독해준다고 해서 <laughs> 구독한 것 같아요. 그 친구에게 박수. 아, 근데 그 친구가 저한테 말할 것 같아요. 아, 여러분, 그거 보셨나요? 저번 영상 피아노 2탄에 나온 비눗방울들 있잖아요. 그건 제가 편집을 한 겁니다. 네. 아, 제가 만든 거. 약간 제목은 개구쟁이인데요. 왜 개구쟁이냐면 약간 이런 게 들어가는데 이거 빨리 하니까 조금 그래요. 해볼게요. 어때요? 아.
아, 잠깐만요. 여러분, 진짜 싫은 경험이 있습니다. 제가 옛날에 발바닥에 모기가 물린 적이 있거든요. 다시는 안 그랬으면 좋겠다. 발바닥은 그냥 걷기만 해도 거기가 눌리잖아요. 그러니까 더 아파요. 근데 또 물렸습니다. 보여드릴까요? 아, 근데 발 보여주면 안 될 것 같은데. 보이시나요? 여기. 보이세요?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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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예요, 요거. 너무 간지러워. 너무 간지러워. 봐봐요. 이렇게 약하게 이렇게 너무 간지러워요. 네. 다 먹고 오겠습니다. 같이 가요. <laughs> 오늘의 반찬은 밥, 고등어, 계란, 어묵국까지. 보다 보면 메추리알이라고 할 수 있죠. 먹어볼까나. 요즘에 유튜브를 안 올리고 있어요. 다 찍기만 하고 안 올리거든요. 아, 이건 안 써. <laughs> 감사합니다.
맛있어?
찾았다. 찾았다, 이 녀석. 어묵국 먹어볼까요?